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프로입니다. 자, 오늘은요 갑오징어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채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비는 자, 요겁니다. 요거. 자, 요거예요, 요거. 자, 직결 채비에 5호 봉투를 하나 달고, 에기는 쭈꾸미 에기, 요걸로 갑오징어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지금부터 낚시 갑니다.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어요. 자, 오늘 장난 아니네. 물이 왜 이렇게 맑지? 바닥이 다 보여. 와, 오늘 물이 너무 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닥이 지금 다 보이잖아요. 보니까 저 자갈도 있고 지금 뻘도 있고. 바닥이 풀빛 나 있네. 바닥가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오늘은 한 갑오징어 3마리만 잡고 3마리만 잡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갑오징어 한번 잡아볼게요. 자, 첫 캐스팅 간다. 자, 천천히 감고. 자, 갑오징어 입질은 별거 없어요. 바닥에서 천천히 이렇게 오다가 아, 뭐 살짝 걸렸네. 툭 털어내고, 털어내고, 뭐 이렇게 자꾸 걸려요 바닥에. 떨어내고 돌을 찾아야 돼. 돌. 오, 저 돌이 보이네요. 자, 돌. 자, 돌 딱 찍고. 자, 돌 주변에는 갑오징어가 있죠. 오, 툭, 툭. 여기는 갑오징어 20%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 턱도 찍고. 또 걸렸어. 아이씨. 자, 천천히 한번 잡아볼게요. 오씨. 아, 밑걸림. 아, 밑걸림. 아, 미치겠네, 이거. 이거, 에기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밑걸림. 빠졌어요, 여러분. 통통통통 찍습니다. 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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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천천히 긁어보겠습니다. 나올지 모르겠어요. 오늘 물이 너무 첫물이 껴가지고 오늘 물이 너무 맑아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뭐 입질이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보세요. 저 초릿대 보여요? 초릿대? 초릿대 지금 쭉 늘어났잖아. 이 입질이 온 거예요. 자, 한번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 갑오징어 보입니까? 저기? 올라오는 거? 저 초릿대 휘었잖아. 야, 장난 아니고. 어? 오케이. 자, 한 마리 걸었어요, 여러분. 보입니까? 보여요? 대박. 야, 또 이만한 게 또 올라와 주네. 응? 야, 이 갑오징어가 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인사 한번 드려라. 안녕하세요. 갑오징어입니다. 자, 이거는 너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제가 방생하겠습니다. 이거 방생할게요. 이거 다 방생하고, 자, 방생하고, 이번에는 쭈꾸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쭈꾸미. 쭈꾸미. 천천히 줄을 내리고, 자, 천천히. 자, 입질을 봐줄 수 있게 콩콩콩콩 천천히 찍어주고요. 이 초릿대 끝털의 감각을 꼭 아셔야 돼. 초릿대 끝털 잘 보세요. 이건 초보자용입니다. 초보자용. 뭐 입질이 왔어요. 자, 챔질 한번 해볼게요. 저 살짝 지금 초릿대 내려갔죠. 챔질합니다. 오케이. 오, 왔어, 왔어. 왔어. 와, 여기 잘 나오네. 어? 여기 쭈꾸미랑 갑오징어 엄청 많네. 어? 아, 장난 아니고. 이렇게 해서 또 쭈꾸미가 한 마리 올라와줬습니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요 놈도 지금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저 방생하겠습니다. 자, 지금 청물이 껴서 물이 너무 맑아. 그래가지고 오늘 낚시가 안 될 것 같아. 이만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참 아쉽네. 조금 더 해가지고 잡고 싶었는데 이게 물이 너무 맑아요. 너무 맑아. 자, 오늘은 이만하고 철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겁나 뜨거, 겁나 뜨거, 미끄럼틀 겁나 뜨거. 아 뜨거. 왜 안 내려가지? 어? 엉덩이에 살이 쪄서 안 내려가나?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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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쭈꾸미 잡고 싶다고? 갑오징어 잡고 싶다고? 낚시하고 싶다고? 여러분, 즐거운 낚시를 마쳤어요. 자, 보셨죠? 갑오징어 한 마리, 쭈꾸미 한 마리 잡았잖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해서 만나뵐게요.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낚시하고 싶다.
갑, 갑, 갑.